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깔은 허기워기 프라이데이나이트 펑킨 모드 해볼 거예요. <clears throat> 제가 2패까지 했는데 깜빡하고 녹화를 안 해서 <clears throat> 3패부터 해요. 3패가 끝에 노래 <clears throat> 점수가 4개나 어렵거든요. 그냥 어렵더라고요. 불 한번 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야, 뭔데 이거? 저런 내가 이건 좀 어렵다. 헷갈려. 아, 얘는 이런 거 해본 적 있거든요, 제가. <clears throat> 짬밥 있어, 내가 짬밥. 짬밥. 연진이의 짬밥으로 깨주겠어. 아, 너 짬밥이 있다고. 우와! 오, <clears throat> 바로. 우와! 부활. <clears throat> 짬밥으로 한번 끝나긴 했지만 나의 필살기. 겨우 끝내. 이거 깔자. 깔자. 내 나이는 my order it's not 공개. <clears throat>
1, 2, 3, go!
이거 맞아? 도망칠 수가 없지? 이거 아니지, 있지? <clears throat> 뭐 이거 올리면 나도 괜찮아. 근데 왜 니는 안 따라와? 근데 따라오면 좀 그렇긴 하지. 지하로 위에 따라와. <clears throat> 마이 짬밥이다. 나의 짬밥. 나의 짬밥 무시하지 말라고. <clears throat> 나도 짬밥이 있어, 짬밥.
뭐야. 아, 저 원래 프나펑을 하려면 유튜브를 <clears throat> 컴퓨터로 하는데 컴퓨터로 찍는 방법을 몰라. 제가 그냥 프나펑 실력 <clears throat> 또 그래서 하드로 싹 다 깰 정도로 꽤 하는데 아빠한테 물어봐야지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잠시 아빠한테 물어볼게요. 자, 그럼 마저 할게요. <clears throat> 뭐지? 뭐지?
One, two, three.
아들이 있다. 깜빡 왜 보여줘? 잠시만요. 자, 다시 할게요.
Two, three,
자, 갑니다. 맞아. 너무 집중이 안 되신다면? 그지요 한번 해봐요. 근데 사실 보는 사람이 <clears throat> 있을 거기야. 나 아싸 나 안녕하세요. 아싸입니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친구 언제 생겨요? 친구는 내놓으라고 나 제발 친구 필요 없대. 와 내와 친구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0이거든요. 그럼 이게 1인칭이 되는데. 근데 제가 컴퓨터에서 휴대폰을 운영을 산 게 아니거든요? <clears throat> 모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다른 게임은 추천 받습니다. 어차피 이따가 실시간 방송을 한다.
응? Victory. Top 28.
That kind of doll, okay?
Oh, it must be a nice doll I can play with.
And it's not a
아까 전에 오디오 게임 몇 초 요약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아. 이거 했고, 뭐야 이거. 이걸 해보겠다.
Getting freaky on a Friday night yet.
아, 다음에 아고티야? 그래서 아고티네. 블랙게임 말고.
드래곤이요.
자, 보자, 봅시다. 아, 이 impostor야?
1, 2, 3.
뜬뜬뜬뜬뜬뜬뜬뜨뜨뜨뜨뜨. 맞지? 이거 뜨든든든든든든. 바비바바비바비바비바바바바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. 벌써 2.5였어? 어쩐지 더 쉽다. 좀 빠른 거잖아. 저랑 제 동생이 프로필 실접하는 거는 언젠가는 올리도록. 대충 2021년 11월 이내라고 보시면 될까요? 오늘 들어가시고 저건 꽤 조금 어려울 거예요. 네, 하나 놓쳤습니다. 뭐요? 하나 놓쳤다고요? 뭐요? 아까 놓쳤는데 뭐 지금까지 4개 놓쳤다. 그리고는 포함이 안 되던 저 포함, 이거 틀린 건 왜 포함이 안 될까? 빠빠빠빠 빠피 비비바바바비비비비 빠빠빠빠빠빠. 아, 벌써 9분이야? 나 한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. 하지만 한 패부터 그렇게 했으면은 9분이 될만도 하겠네?
광고 모은지 밥 무료. 광고 모은지. 한 손으로 되네? 역시 짬밥. 10분이네? 마. <clears throat> 임포스터 만나 딱 하고 해야겠다. 아, 이거 노래 두 곡인가 있던데. <clears throat> 봤죠? 두 곡 정도 있던 거 맞죠? 오, 네, 이 재미가 있네요. 님, 재미가 있습니까? 있습니까? 네, 과연 네, 가라 재미가 있겠냐고 이놈아. 네, 11살이라면 저보다 나이가 많은 겁니다. 네, 10살이면 제 친구입니다. 네, 전 10살입니다. 분명 나 나이 공개 안 한다고 했는데, 어? 야, 걸프 왜 죽여? 나 가져갔어. 아, 깔기는 날 재미없었어. 아무래도 쿠키런 저거 꽤 합니다. 아, 저거, 저거, 쓸라, 쓸라. 넌, 내 여자친구를 죽였어. 넥스트? 다음은 너야. 아, 이거, 다음은 너인가? 응, 소프트. 안 돼. 인가? 뭐, 2.7제 속도 빠르네. 아마 이거가 생각보다 어려울지도? 아, 이거야, 이게? 난 친구들 왜 저기 나는 어? 분명. 나 근데 대부분 이거 임포스터 모드 아는 사람들이 이 푸단풍 임포스터 모드 아는 사람이 이거 임포 빨강이 임포스터 1패 3패 노래는 그만 기억하면 남았을 것 같은데 2패 노래는 이 노래는 잘 모를 거예요 아마. 그쵸? 한 손으로 한번.
뭐야? 나 찔러 죽을 뻔. 나 말 안 하고 있었네? 뭔가 했나? 내가 기억이 잘 안 나서 말이지. 내가 말을 했던가? 맞다. 오영수 연기하는 거 다른 것도 올려야 되는데, 아, 이거 300까지 있었나? 있나 보지.
이 문제 맞히면 1,000원.
뭐야?
이 문제 맞히면 2,000원.
<clears throat> 뭐네 이건?
이 문제 맞히면 3,000원. 문제 풀다 보니 이렇게 많이 받아버렸네.
수학 문제 풀면 한 달에 최대 45,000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
진짜? 진짜? 진짜?
20만 명이 선택한 인공지능 고등수학, 수학대왕.
수학대야? 바로 해. 아, 근데 고등수학이야? 아, 몰라. 나 10살이든 뭐든, 내가 10살이어도 뭐, 나 똑똑해. 나 상위권이야. 근데, 아, 근데 저 고등학교도, 아, 끝났네? 네, 그럼 오늘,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, 네, 재미있었습니다. 오늘 프라이데이나이트 펑키, 허기워기 모바일 모드 해봤는데요. 네, 오늘 그냥 더 있길래 임포스터 모드까지, <clears throat> 임포스터, 노래 두 곡도 하고, 이제, 근데 왜 두 곡이었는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오늘 재밌었고, 네, 어쨌든 오늘 재미있었고요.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아, 지금 몇 도야? 와, 9도? 꽤 높네. <laughs> 아, 저 이럴 때가 아니지. 안녕.